네, 안녕하세요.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쇼호스트 이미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독거노인 이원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인사해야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오랜만이네요. 그쵸? 일주일 만인가?
네, 저한테, 놀라운 건요.
그렇지 않아요?
이분이 지금 방송용이에요. 처음 만났을 때, 오랜만이에요. 도 없었어요. 이게 방송 카메라 꺼져 있잖아요. 그러면 원래 그러잖아요. 아, 오랜만에 해야 되잖아요. 아니, 없었어요. 카메라 돌아가니까 저한테 오랜만이라고 인사를 해줬어요.
네, 오랜만이죠?
자, 이게 현실입니다.
라고 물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왜 카메라 꺼졌을 때 안 물어봤죠?
그럼 뭐 우리 뻔한 얘기 뭐예요? <laughs>
아, 네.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카메라 돌아가니까 저한테 친한 척도 해주시고, 역시 여자분은 카메라 돌아갈 때, 이게, 저는 소개팅도 이 카메라 앞에서 해야 되겠어요.
네?
그럼 저한테 왠지 많은 질문도 해주실 거예요.
아, 좋은 방법이네요.
네.
좋은 방법.
아, 또, 저분은 지난번에도 오셨던 분이네요. 맨날 거 장등건님.
장준검님, 네.
아, 장등건님.
네.
아, 이왕 그냥 하실 거면 장동건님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
네, 한 분, 두 분씩 들어오고 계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시간이 7시를 지나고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퇴근 시간 아니면 이제 저녁 식사하실 시간인데, 그쵸?
아, 그러네요. 네.
저녁 식사하셨어요?
다이어트 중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지금 다이어트 중입니다.
아, 네. 이야.
내년에 완성될 겁니다.
왜, 그러면은 한 달에 1kg씩 빼는 거예요? 한 달에 1kg씩?
아니죠. 이제 2kg 뺐다가 1kg 다시 쪘다가 이렇게 왔다. 이게 완벽한 거는 이렇게 쭉 내려가는 게 아니고요.
진짜.
완벽한 거는 인간적인 거는 쪘다가 다시 좀 뺐다가 좀 더 뺐다가 다시 좀 쪘다가 이게 좀 인간적인 거죠.
아, 그런 거예요?
네.
<laughs> 네.
아, 제가 제 얘기를 지금 이렇게 막 이렇게 즐겁게 하다 보니까 죄송하네요. 오늘 상품도 되게 좋은데. 네.
그쵸. 오늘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월 하면은 이제 새학기 시작되고 또 입학하는 아이들도 참 많고 하잖아요.
네. 네. 아, 그럼요. 네.
자, 그런데 우리 어머님들, 주부들 바빠서 직장 생활 하랴, 집안일 하랴 정말 바빠서 우리 아이들 준비물 같은 거 챙겨주실 시간이 없는데, 자, 지금 클릭 몇 번이면 정말 이 많은 것을 다 가져가실 수 있고요. 가격도 너무 착하고요. 무엇보다 구성이 되게 다양하니까.
구성이 다양하죠.
네.
아, 정말 다양하고, 이제 이게 왜 좋으냐면요.
네.
사실은 이제 그 맞벌이 부부 얘기에 나와서 말씀드리는 건데, 저의 이것도 집안 얘기가 나오네요.
네.
저의 그 시골에 저희 큰 외삼촌님께서 좀 연세가 좀 많으시지만 늦게 결혼했어요.
<laughs> 네.
좀 외국에서 이제 오신 분이라. 아, 이게 집안 얘기 다예요.
아. <laughs>
카메라 돌아가니까 친한 척하고, 저는 집안 얘기하고, 내년에 살 빼겠다는 목표도 말씀드리고, 근데 그 아이가 이종사촌인데 저한테 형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초등학교 1학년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형이라고 그러는데 30대 이제 30 후반을 달려가는 저한테 형이라 불러요. 근데 사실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이걸 선물했는데 왜냐하면 이제 그 마트에 가서 살 수밖에 없는 게 말씀하신 대로 맞벌이 하다 보니까 내가 이제 노트를 사러 가지 않은 게 평일을 못 사러 가시니까 그냥 마트가 주말에 여니까 거기 가게 되거든요.
네. 그쵸. 그쵸.
예쁘지가 않아요. 다양하지도 않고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지도 않고.
그럼요. 그쵸. 가격도, 그쵸.
네, 그래서 오늘 보게 되면 먼저 스타워즈 상품이니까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이 얼마나 깜짝 놀라시면서 좋아하실지 제가 눈에 다 보입니다.
그쵸. 정말 저 같은 경우는 이 선택할 수 있는 되게 많고, 무엇보다 그 아이들이, 키우는 아이들이 학년이 다 다르잖아요.
네.
그렇죠? 초등학교 1학년, 중학교, 고등학교 다 다를 텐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학년 구분 없이 다 쓸 수 있는 종류이기 때문에요.
그럼요.
그냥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무엇보다 이 시간에 구매하셔야지 가격 혜택 다 보실 수 있고요. 와, 저는 이,
그 가격 혜택을 좀 말씀해 주셔야 되는 게 저는 잘 모르니까 가격, 우리 한번 저랑 똑같이, 저도 가격을 잘 몰라요.
네? 정말요? 네?
네, 말씀해 주시면 제가 알 거예요.
네. 그래요. 말씀드릴게요.
네.
그럼 요 같은 경우에는 선택하시는 거 실버 노트 4종으로 선택하실 수 있고요.
네. 네.
자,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네.
네.
요 제품은 원래 가격이 3,000원이에요.
네.
한 개당.
아, 개다.
네. 그럼 문방구나 아니면은 말씀하신 대로 마트 가시면 그냥 정상가에 구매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럼요.
3,000원. 그럼 지금 4종 다 한꺼번에 이 시간에 8,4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야.
4로 나누면 2,000원대밖에 안 되시는 거예요.
그쵸.
오, 정말 저렴한 거. 안에 보시게 되면 이게 또 스타워즈 상품이라서 물론 이제 겉에 면에도 보이시나요?
네.
햇빛이, 아, 조명 때문에 햇빛이 되네요. 보시게 되면 스타워즈에서 있었던 이제 캐릭터나 이렇게 보이는 전투기랑 이게 보이거든요.
네. 그쵸. 화면 보시면, 네.
아, 네.
반짝반짝 우선 커버가 되게 좋고요. 이 지금 4종 모두가 하드 커버이기 때문에 딱딱하고요. 그쵸?
그러네요.
네, 그리고 하드 커버가 되게 중요한 게 우리 아이들 잘 챙기면 되게 좋지만 책가방에 막 쑤셔 넣잖아요. 그쵸? 그럴 때 그 내용물 안이 정말 깔끔하게 보관될 수 있게. 왜 웃으시는 거죠?
제 책가방이 그랬었어요.
아, 그래요?
네, 제 책가방이 아무거나 막 넣고 제가 이제 long long time ago 학교 다녔기 때문에 우유 같은 거 넣으면 우유도 이제 안 먹고 <laughs> 그런 여자랑 남자랑 초등학교 때 차이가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맞아, 터져서. <laughs> 저도 경험 있어요. 그쵸?